알겠어요. 그러면은 나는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진심을 다해서 할 거예요. 우리 학교 자, 그러면은 선생님이 간단한 게임을 통해서 뽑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 하면 아, 잘할 수 있어요? 선생님 말 잘 들어요?
네.
자, 우리 선물 받을 준비 됐나요?
네.
아, 너무 좋아하는데 알겠습니다. 자, 우리 친구들에서 선생님 이거 뭐가 좋은가요? 저도 사실 뭐 생각 안 나요. 알겠습니다. 자, 우리 안 하실 거죠? 알았습니다. 자, 지금부터는 우리 친구는 간단하게 올릴 건데 우리 친구는 종이컵이 넘어지지 않게 두 손으로 종이컵 아랫부분을 꽉 잡아주세요. 믿음직스러워요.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참고로 물은 진짜로 있어요. 이 물만 사라지게 될 겁니다. 자, 우리 친구. 자, 우리 친구 신기해요, 안 신기해요? 신기하죠? 자, 여러분들 신기해요, 안 신기해요? 여러분들 머리에 부어도 되나요? 안 되겠죠. 자, 머리에 부으면 큰일 납니다. 자, 우리 친구는 선생님 믿어요, 안 믿어요? 아, 믿어요? 그래요? 진짜로? 선생님이 하나, 둘, 셋 하면 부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 같이 준비하시고. 자, 시작!